There's like a preview. 계란 후라이를 주는 설렁탕집. Oh yeah.
Catherine, Catherine Hall, Kelly Capperson, Annie Tripp.
무슨 그렇겠지.
체크인 photo. 아, Eunice도 찍고 있는 서로가 찍고 십칠 층에 힘들어요.
겹치는 거 아니야? 따라따라따.
여기 queen, queen bed였으면 우리 진짜 낑겨.
어. 너무 어, 귀여워.
좀 꺼내놔.
자, socks, 파우치. 이거 필통으로 써도 되겠다. 사이즈가 딱 좋네.
Sweatshirt에다 될 것 같기도 하고.
음, 후디에다가. Let's go.
유난 아이디어.
Day one. <laughs>
어디서?
보여줘. 가까이서. Top부터 상의부터 하의까지 어디서 출처를 밝히시오.
출처 한국 한국 유니클로.
이거 이거 한국 아니지 않아? 자라 아니야?
이거 한국에서 써.
아, 그래? 아, 내가 준 거 아니구나.
시스미스에서 써. 예, 예. 그리고 호카.
<laughs> 와. 나는 폴로.
언니.
자라. Yes. 언니, but 자라. 메이드웹. 나이키. <laughs>
제발 아무도 안 봤으면 좋겠다. 저희 아마 트럼프타워 앞쪽으로 안 추운데?
아, 좋다.
어.
어, 바람은 많이 분다.
유람선은 살짝 추울 수 있겠다. 그거 같지 않아? 바람에 휘날리는 마이크.
맞아. 와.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하네요.
야, 우리 머리 왜 한 거야?
와, 예쁘다. 날씨 되게 좋다.
머리가 없어졌어. <laughs> 윈디 시티.
<laughs> 올백이네.
윈디 스매시 버거, 뭐 버거집도 있네.
맞아. 어, 이거 유명한 데인데?
어, 진짜.
체인점이야.
응? 바로 멈췄다.
아, 이제 바람 멈췄어.
그냥 보람이 없는.
와, 머리 많이 엉키겠는데? 뭐래?
주중에 와서 사람이 기다려.
어. 선글라스를 건졌습니다. From H and M. <laughs>
혼자만 들고 있네.
그러게, 되게 바쁘겠다. Hello.
머리가 너무 산발.
Where Windy City라서 어쩔 수 없어. We are in Chicago.
무슨 얘기 하나 되게 기대하고 있었는데 그냥 시카고에 왔다고.
<laughs> We're in Chicago.
바람이 불지 않아서 더 이상 더 이상 뭐라 그러죠?
좋습니다.
그 강아지 짤 강아지 짤이 되자.
<laughs> 산발이 되죠. 아, 맞아. 말티즈. 오케이, 이제 유람선을 타러 갑니다.
Yes.
안녕.
Bye.
투어를 왔습니다. 와, 일단 움직이면 갈수록 진짜.
유람선 투어를 왔는데
Eunice 티켓이 되지 않아서. 아, 맞아.
앞에서 도움을 받고
살짝 가놨어. 어.
Bascule from the French for seesaw. Each leaf turns on a trunnion pin with a counterweight. You move the counterweight and you can bridge. Notice the bridge is named DuSable Bridge. In Chicago, you don't forget where you came from. Jean-Baptiste Pont DuSable was a French-speaking beautiful building, nineteen twenty-six, with cupola dome and classic water tanks. That's that Beaux-Arts city, beautiful. Only half joking. Look, go up to the sky deck, just look out the windows, go on the ledge if you feel like it. That is
아침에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심지어 서부 시간으로 다섯 시.
다섯 시 반. <laughs> Miracle morning.
이만큼
맛있겠다. 예. <laughs>
귀여워.
어, 귀엽다.
우와.
파면 he's gone.
와. 와.
Justice is served.
대박.
Holy moly. 왜 안 하라고? 으악! 이러고 Eunice랑 승현이는 오케이 오케이 이러고 I love you.
Day two. Day two. 어. Excuse me. 갑니다.
이러고 찍고 멍청 Eunice.
오이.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day two. 요크. 요크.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현재 시각 아침 여덟 시.
어, 안 갖고 왔어. 어, 어, 집이 깜빡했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멍청이. 걸음수 어떡해.
핸드폰은 무조건 손에 쥐고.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 분.
까?
음.
리디아가 윌리스 타워 입장권을 사주었다.
오빠는 알 수 없다. 알면 안 되기 때문이다. <laughs>
나는 윌리스 타워를 리디아 덕에 공짜로 갔다.
모노그램이야?
예.
잠깐만. 어, 홈 선물
아, 어. 아니, 그냥, 그냥 일 시작했으니까 선물해 주겠다고 한 거야.
어, so sweet.
너무 웃겨. 어? 그러게. 짱, 쨍가?
그 남생?
저, 저 아쿠아리움인가?
그 남생?
너무. 와, 청소한다. 와, 생, 물고기들 진짜 많아.
청소를 저렇게 해주는 벌컥한 물고기. 개빡친 물고기. <laughs> 내가 나레이션이야. 와. 와.
우와.
온다, 온다, 온다.
뭐 스키장 같아.
너무 귀여워. 미쳤다.
와, 진짜 잘 돼 있다.
트레일.
와.
점심 먹고.
오. 오!
이번에 되게 잘 찍고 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방금 엄청난 순발력으로 핸드폰을 탄 정유니스. 어떡해! 아따따따. 아무도 없어, 사람.
왜 시끄러? 그러게. 응.
Eunice, 진짜 지하철이 움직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아, 영상이야? 가필드 파크 가는 중입니다.
사실 아마존 같은데?
뭔가 뉴욕보다 멋있다. 아, 진짜로? 나 찍는다. 여기도 deep dish 파나? Open daily.
이게 되게 초콜릿 Old Fashioned 제일 저거 먹을까?
어, 그것도 맛있겠다. 근데 glazed가 좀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Glazed? 오케이. 도넛. 원래 Old Fashioned glazed로 먹고 싶었지만
아, 그냥 그냥 glaze.
다 팔림. 아, 그냥 glazed 도넛. Glazed 도넛이 없었던 관계로 초콜릿 빵. Old Fashioned. Eunice.
응?
맛있는데?
맛있다.
음.
달아.
대박. 다 못 먹을 것 같아.
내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다길래 어 그러냐고 했더니 E Y N I C 지금
오, 계셔. 오, 이거 다 먹어봅시다.
시작하네.
음! 이거 진짜 나, 이게 덜 달아.
아, 진짜?
음.
의외네.
단면.
<laughs> 절대.
로비도 안 열리는데? 살려주세요.
<laughs> 알려주세요.
뭐야? 끊긴 거야? 울고 있는 거야, 이러고. 하루 종일 lucky 비키였는데. 빨리.
와, 그래도 엘리베이터 갇혀있는 것보다 계단 오르는 게 훨씬 좋다. 근데 울렁거렸어.
나는 막 가슴이 두근두근.
그치?
아, 공포증은 아닌데 답답해.
경사 봐봐.
블랙 걸스라고 얘기하면 십일 층. 한 층만 걸어서.
아, 진짜?
우리는 십칠 층까지.
아, 도착했어.
아, 도착. 오리 먹으러 갑니다. 야.
마지막 외출.
어, 이거 좀 귀여운데?
Hello, for Eunice. <laughs> Thank you. 맛있겠다.
Riding down foreign cars.
오리고기 clear.
진짜 맛있었습니다.
선와 바비큐 추천.
얼마였는지는 못 봤지만 맛있었습니다.
Thank you, 승현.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승현.
<laughs> 영상 편지야. <laughs>
다음에 시애틀 한국 놀러와.
예.